소리 진짜 와, 뿅, 띵, 띵, 땅. 뭐야 이게. 좀 <laughs> 옛날 느낌 그대로 전부 다 그대로 만들어놨네. 반갑습니다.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. 오늘 더 라그나로크와 close beta가 8월 26일까지 된대가지고 잠깐 접속을 해봤거든요. 오늘 월요일인데 26일까지 한 일주일간 게임이 진행이 되니까 뭐 잠깐 들어와서 맛보실 분들은 들어와서 낼름 핥아먹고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들어왔는데 일단 뭐 게임 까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, 보니까. 아, 옛날 풍의 라그나로크가 생각이 많이 납니다. 일단은 퀘스트 따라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냥하러 가기 포링을 잡아라네. 자동 사냥 가능하고 일단 첫 다트 스타트 끊으면 아이템은 일단은 뭐 발끝에부터 머리끝까지 손끝에서 <laughs> 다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뭐 장비 나오는 거 바로바로 착용 바로 되고 평점 바로바로 올라가고 적용 바로바로 되네요. 완료. 그만 잡아라 이씨. 완료. 아이템 사용 일괄 추가, 일괄 추가. 상세하게 다 가르쳐줍니다. 보시면 변이 포링, 뭐 머리에 뭐 달걀 껍질 같은 거 하나 쓰고 있네. 모바일 게임이만큼 알아서 자동화가 다 상세하게 다 돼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튜토리얼이 끝나고 나면 마을의 입성을 시작을 하네요. 마을에서 뭐하노? 나이트 노예가 대화를 해서, 자, 레벨 7 대화할 때마다 퀘스트 할 때마다 1렙씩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전풍의 그런 <laughs> 아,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좀 반가운 그런 맵이랑 캐릭터 느낌이 좀 나고, 알아서 장비 다 주워지고 알아서 장비 다 먹고 착용은 내가 하고 나는 클릭만 한 번씩 해주면 되네. 이 보너스 서비스는 뭐야? 보너스, 매일 출석, 수령 뭐 주네요. 아, 워프도 가능하네요. 제자리에서 마을까지 퀘스트 있는 데까지 워프 가능하고 바로 말 걸어지고 대화 가능하다. 뭐 온라인 게임이니까 모바일 게임이니까 이 정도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거 뭐 카드 장착, 카드 같은 것도 있구나. F 주무기 장착하시겠습니까? 합시다. 주는 건 다 하시면 되죠. 뭐 느려 근데 얘를 워프를 안 하노? 얘도 걸어가네. 사냥터에서 마을은 워프 가능한데 마을 안에서는 걸어다니네. 전사, 법사, 궁수. acolyte는 뭐야 이거? 성스러운 빛 데미지 뭐야 이거? 힐러네. Merchant는 뭐야? Merchant는 저기 조니 뭐 그 도둑 같은 거야? 시프 이건 뭐 양손 그런 거야? 아.
Sword maid, Acolyte, Merchant, Thief. 이 보면 스탯이 다 있으니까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INT Magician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직 퀘스트 수락. 전직하기. 이 끝이야 전직이? 오이씨, 겁나 쉬운데. 전직 퀘스트를 완료하라는데. Magician의 길. 오이씨, 렉이 좀 많네? 아, 렉 겁나 심하네. 자, 전직 시험 수락. 뭐 이거. 와, 진짜 아기자기하네. 자동 있고 설정 알아서 다 잡는데 뭐. 법사 전직 하는데 씨 사시미 들고 댕기나. 마법을 좀 써라. 채팅창 월드 42 전직임. 언제 전직함? 40 이상 아닌가? 징징대네. 뭐 그 월드 채팅도 되네. 주변 채팅, 파티, 모집, 채팅방 시스템. 아, 렉 심하다. 워프만 하면 장기네. 워프만 하면 장기가 또 나갔다 와야 되네. 아, 진짜. 아, 된다 이제. 뭐 해야 되는데? Soul Strike? Active? 추천 계열. 아, 추천 계열이 있네. 화염 Magician과 빙결 Magician 두 개가 있네요. 이거 따라가면 되겠네. 스탯은 INT하고 DEX만 찍으면 되네. 몰라, 이거 다 찍을란다 이거. 5개. 추천 스탯. 추천이 다 있네. 자, INT 99랑 DEX 99를 찍으면 된다네요. 스탯 초기화도 되네. 윤회의 돌. 소리 진짜 와, 사운드 너무 개안습인데 이거? 소름 돋게 안습인데 사운드. 아, 시끄러브래. 와, 이거 인간들 뭐 이리 많노? <laughs> CBD 첫날이라서 그렇나? 아들 많네. 황황황황황황 소리 더럽게 시끄럽네 이거. 마법사 짱이네 원거리가. 아, 맵도 이리 나오네. <laughs> 맵 진짜 세리하네. 던전 맵 봐라. 와, 뭐야 이게. 세리하게 만들었네요. 뭐 금방 가는데 일갈 강화 없어? 아, 진짜 공명 레벨도 있네. 아, 카메라 시점도 좀 변하네. <laughs> 좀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은데 이거. 소리 진짜 와, 뿅 띵 띵 땅 뭐야 이게. 좀 <laughs> 옛날 느낌 그대로 전부 다 그대로 만들어놨네. 새로운 건 없네. 더 라그나로크 나는데 뭐 씨발 옛날 라그나로크하고 뭐 틀린 게 뭐가 있는데. Close beta 첫날 오늘 19일부터 26일까지 일주일간 close beta가 시작되니까 더 라그나로크 게임 한 거 보니까 예전에 했던 거하고 별반 차이가 없고 뭐 그래픽이라든지 뭐 소리라든지 와, 소리 진짜 개한습이네. 좀 바꿔줘야 되는 거야 이런 거는. 뿅뿅 띵띵 이런 거 뭐야 이게. 효과음 살아있네. 뭐 많이 줍니다. 처음에 close beta 때는 막 퍼주거든요 아이템 이런 거. 오픈 베타 하면 못하니까 이런 거 좀 뭐 좋은 아이템 받아가지고 한번 진행해 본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길드 들어가가지고 뭐 서로 공유도 좀 하고 뭐 길드 대성당 레벨 올리고 상점 올리고 의사당 올리고 길드원 관리도 좀 하고 뭐 거점 황야 정보 이런 거 다 확인 다 하면 뭐 재밌게 좀 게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나는 이런 <laughs> 2D 비스무리한 이런 거는 진짜 와, 예전에는 좀 했었지만 지금은 이제 못하겠다. 아, 눈도 좀 아픈 것 같고 이건 뭐, 이 뭐야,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사냥하는데 자동 사냥 되는데 뿅뿅 띵띵이라고 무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CBT라서 첫날이라 그런지 자, 인간들이 좀 있습니다. 마을에 많네요. 와가지고 뭐 한번 정보도 공유 좀 하고 뭐 한 번씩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주일 동안 되니까 일주일 동안 쫙 한번 훑어보고 해보고 내가 오픈 베타 할 때 남들하고 더 빠른 정보로 더 빨리 달릴 수 있다 이런 거 생각하시고 뭐 한번 맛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나 이거 도저히 한 100레벨까지 찍어볼랜데 아, <laughs> 못하겠다 이거. <laughs> 빡세네. 아, 이런 분류는 이제 바이 짜이젠 그만해야 되겠다. 끝.